Hello everyone! 순간 발사 plus minus question의 에리카입니다. 자, 오늘의 노래는요, 당대 최고의 가수들인 휘트니 휴스턴과 머라이어 캐리가 만나서 큰 화제를 일으킨 그런 곡이죠. 그리고 또 Prince of Egypt라고 해서 이집트의 왕자 OST에도 사용된 노래입니다. 팝의 어마어마한 이 디바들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더욱 인기를 끈 오늘의 곡은 바로 When You Believe란 곡입니다. 오늘의 곡 lyric을 보면 뭐 hope, faith, miracle 이런 키워드로 주 가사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굉장히 가사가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면 한번 쫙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에리카와 함께 plus minus question, let's go! 자, 오늘의 타이틀이죠. 오늘의 타이틀은 When You Believe입니다. 이걸 해석을 하자면 당신이 믿을 때, 당신이 믿음이 있을 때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데 이거 자체가 sentence가 아니에요. 그냥 phrase일 뿐이지. 그래서 저희가 plus minus question을 sentence로 한번 바꿔볼게요. 조금 제가 추가를 했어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When you believe 오늘의 타이틀이지만 뭔가 대상이 나올 때는 in을 붙여주고 when you believe in yourself 이렇게 되면 당신이 당신 자신을 믿을 때, 신뢰할 때 당신 자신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서 문장을 만들어주는 거죠. You can do it. 그렇죠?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서 믿음이 있을 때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해낼 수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써 플러스가 만들어졌죠? 자, 그럼 마이너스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 문장을 응용해서요. When you, 그렇죠. When you don't believe in yourself. 당신이 당신 자신을 믿지 못할 때 you can't do it. 당신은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부정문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 좀 익숙한 practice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딱 보시고 딱딱딱 바꾸는 거. 이렇게 딱딱딱 바꿨을 때 이제 speaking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입을 해가지고 practice를 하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럼 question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question은 자, 그렇죠. When을 빼버리고 do you believe in yourself? 이렇게 뒤에를 빼버리고 이 문장을 가지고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Do you believe in yourself? 이렇게 question으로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orean to English로 바꿔볼게요. 내가 너 자신을 믿는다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그러니까 즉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믿는다면 그 어떤 것도 가능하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죠. 사실 이런 문장은 누군가를 cheer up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뭔가 보통 리더들이, 팀의 뭐 리더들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상대방을 좀 이렇게 북돋아주는 그런 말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If you believe 당신 자신 in yourself, anything is possible. 정말 좋은 문장 아닌가요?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If you believe in yourself, anything is possible. One more time. If you believe in yourself, anything is possible. 그렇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긍정문이 만들어졌는데요. 부정문으로 바꿔볼게요. 내가 내 자신을 믿지 못한다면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다. 이걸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자, 앞에 우리가 배웠죠. 그 phrase를 내가 내 자신을, 당신이 당신 자신을 믿지 못한다면 이런 느낌으로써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다. 바꿔보실까요? Alright. If you don't believe in yourself. 자, 부정문이기 때문에 don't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다라는 느낌으로서 nothing 자체가 부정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nothing is possible. 그 어떤 것도 possible 하지 않다. 즉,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믿지 못한다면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If you don't believe in yourself, nothing is possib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If you don't believe in yourself, nothing is possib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장은 내 걸로 하나 딱 만드셔서 누군가를 cheer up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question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을 믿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믿나요? 당신은 당신 다시 자신을 믿나요? 이렇게 상대에게 질문을 할 때 어떻게 하나요? 그렇죠. Do you believe? 누구 대상이 나올 때는 in을 붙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I believe God이 아니라 I believe in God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Do you believe in yourself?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패턴을 바꿔봤는데요. 자, plus minus question 조금 익숙하시죠? 자, 그러면 실생활 conversation, daily conversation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한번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extend the question. Ready? 첫 번째 question입니다. Here comes the first sentence for today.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는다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는 문장입니다. 이런 문장 하나 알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 cheer up 하기에, 그쵸? 앞에 처음에 저희가 만들었던 그 문장 플러스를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할까요? 앞에는 if로 시작이 됐는데 사실 if you believe in yourself 이렇게 문장이 됐죠. <laughs> 자, 이렇게 문장이 됐는데 이번에는 if가 아니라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믿는다면 또는 믿을 때 이런 느낌으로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If 말고도 when이 들어가서 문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If we believe in ourselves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지만 when we believe in ourselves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을 때 뭐 이런 느낌으로써요. When we believe in ourselves, 그렇죠. we니까 우리 자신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we ourselves 이 느낌 기억하시고요. 자, 무엇이든 가능하다. 기억하시죠? 그렇죠. Anything is possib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One more time. When we believe in ourselves, anything is possible. One more time. When we believe in ourselves, anything is possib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당신의 꿈을 따라가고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자, 왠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따라가고 이거를 따라가세요. 이런 느낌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뭔가 이렇게 명령적인 그런 어조잖아요. 그래서 동사를 앞에 먼저 위치하죠. 따라가다 이런 느낌으로서 follow your dreams. 그렇죠. Follow your dreams. 당신의 꿈을 따라가세요. 이런 느낌. 그리고 따라가고 자신을 믿으세요. 이것도 주어가 없이 동사를 먼저 주는 거죠. 자신을 믿으세요. Believe in yourself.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뭐뭐 하지 마세요라는 느낌으로서 and don't give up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One more time. Follow your dreams, believe in yourself, and don't give up. One more time. Follow your dreams, believe in yourself, and don't give up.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조금 긴 문장들을 배워봤는데 이번에는 tongue twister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tongue twister입니다. 조금 쉬운 tongue twister인데요. 어려운 발음이 하나도 없죠? 자, 읽어볼게요. Can you can a can? 여기서 연음이 있습니다. Can as a가 아니라 as a. As a canner, can, can a can. 이렇게 여러분들이 리듬을 좀 살려주는 게 중요한 그런 tongue twister인데요. 준비되셨나요? Alright. Can you can a can as a canner, can, can a can? One more time. Maximize your speed, please. 자, 이번엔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저도 떨리네요. <laughs> Can you can a can as a canner, can, can a can? Can you can a can as a canner, can, can a can? 한 번 더요. Can you can a can as a canner, can, can a ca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내 걸로 만들고 조금 입에 착 달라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practice makes perfect. Don't forget. 자, 그럼 다음 수업에는 더 알차고 재미난 표현으로 또 만나요. Goodbye, everyone. See you next time.